장수 장수 약장수 장수 장수 약장수 장수 장수 약장수 잔소리 약장수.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 광고 건너뛰기 안 돼요.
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영상 찍고 낮잠 한숨 자고 아우 힘들어. 아우 철야를 했더니 놓친 내가 늦게까지 했더니 힘들더라고. 아우 그런 거 하면 안 좋아. <laughs> 하면 안 좋아. 아, 그 서버 리부팅만 아니면 내가 안 했을 텐데. 아, 서버 리부팅 때문에 어쩔 수 없이. 아, 하고 났더니 아유 맥을 못 추네. 맥을 못 춰. 아까 영상 찍고 또 낮잠 한숨 자고 어저께도 참 잘 잤는데. 여하튼 삶을 이렇게 살고 <laughs> 있어요. 여하튼 오늘 읽어주고, 아 저번에 근데 이거를 댓글 달까 영상을 찍까 하다가 놓친 거야. 읽어드릴게요. 영상 늘 잘 보고 있습니다. SI 결국 업무가 중요하고 query를 잘 짜는 게 중요한데 일, 일단 query는 저는 학원에서 에스큐엘 좀 배우고 피엘은 배우지 않았습니다. 인덱스에 대해서도 자세히 배우지 않았습니다. 현업에서 어느 정도 수준의 query를 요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Transaction, 아 저런 게 있구나 하는 수준이고 신입들은 튜닝 실력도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업무, 업무는 제가 경력 쌓으면 프리 뛰거나 금융 쪽으로 이직하고 싶은데 뻥튀기를 안 하면 주로 금융 쪽으로 일을 받을 회사를 입사하고 싶은데 그런 곳에 가려면 무슨 어, 전산회계나 세무회계를 따놓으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. 라고 물어봤어요. 일단 query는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해? 내가 진짜 저번에 query에 된 거예요. 이제 query는 무제한으로 많이 하면 좋아. Query는 조금 힘든 얘기 할게. 원래 힘든 얘기 잘 안 하잖아. <laughs> 힘든 얘기 뭐 근데 query는 집합의 개념으로 들어가야 돼. 집합의 개념으로. 책도 있는데 저 책을 보다 보면 집합의 개념으로 설명하는 것들이 있어요. Query는. 그리고 튜닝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옛날에는 옛날 내가 초창기 때는 튜닝이 기본이었어. 왜 튜닝이 기본이었냐면 그 서버 성능이 워낙 낮아서 자기가 query를 짜고 금융권에서 내가 그, 그 어디야 수엑스에서 했었는데 거기에 거의 대부분의 애들이 짬밥 좀 된 애들이었는데 대부분의 애들이 자기 query는 자기가 튜닝을 했어. 왜 그러냐면 그 서버 성능이 워낙 안 좋아갖고 그, 그 내가 대충 짜서 이렇게 해서 급하니까 짜지만 그 실디비가 이게 탁 들어오는 순간 이게 드드드드드드 돼. 그럼 욕을 먹거든. 그건 내 query는 내가 튜닝을 하고 그랬어. 나도, 나도 내 query는 내가 튜닝을 하고 거기 옆에 있는 사람도 자기 튜닝 했는데 이게 컴퓨터 성능이 좋아지고 이게 에스아이성이 강해져나 그러더니 실디비가 자꾸 들어올 경우가 적어지고 뭐 성능이 늦어지면 피씨를 업그레이드하죠. 이런 식으로 많이 하거나 아니면 그 디비에이가 있어. 그리고 그 성능이 안 좋아지고 성능이 안 좋은 화면에 있는 디비들은 이렇게 튜닝을 맡길 때가 있어. 디비에이 있는 데는. 그러다 보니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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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튜닝에 대해서 나도 한동안 튜닝 안 했어. 나도 저번 저저번 프로젝트도 애들이 있는 query를 내가 튜닝을 안 하고 디비에이가 한 번 있어도 디비에이 맡기고, 두 번째는 그냥, 어, 그냥 그러다 말아서 그냥 이제 query 짜놓고 애들이 성능 안 좋은 게 그, 아, 워낙 성능이 안 좋으니까 아주 개 발로 짜놓지 않고는 무지하게 드드거리는 데는 거의 없었어. 그러다 보니까는 뭐라 그래야 되나? 그 튜닝을 할 기회가 많이 없어져. 그리고 더더욱이 웃긴 건 신입한테 튜닝 시키진 않아. 튜닝을 시키지 않기 때문에 신입부터 어느 정도까지 튜닝을 시키지 않잖아. 근데 어느 정도 더 지나도 내가 그랬잖아. 성능이 좋아서 할 일도 없고 디비에이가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튜닝할 기회는 거의 없어져. 그러니까는 애들이 튜닝을 많이 안 해. 그래서 튜닝을 잘 몰라. 그래서 무식하게 query를 막 짜지. 무식하게 query를 막 짜놓고 그냥 도망가는 경우, 프리랜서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이 기간 끝나면 가잖아. 기간 동안에 딱 끝나고 실디비가 들어오는 걸 못 보고 가는 애들이 많아. 그러면 그냥 대충 짜놓고 튀는 거지. 그렇게 욕을 하는 거지. 대충 짜놓고. 왜 그러냐면, 근데 이 사람도 얘기하지. 실디비가 들어와 봐야지 이게 튜닝이나 속도나 이런 거 보는 거 있거든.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. 튜닝까지는 아니고 그냥 집합의 개념으로서 자기가 개념을 좀 쌓고, 여러분들이 뭐가 힘드냐면 보통 디비는 뭐 그 두 개, 세 개 이렇게 보지. 기본이 이백 개야 기본. 그러니까 디비가 보통 시스템 가면 몇백 개에서 천 개 단위가 넘어가죠. 디비가 몇백 개에서 천 개 단위가 넘어지고 relation 구조나 이런 거에 대해서 query가 틀려져 버려. 그리고 이거랑 이런 걸고 걸고 이거랑 걸고 이렇게 해서 튜닝이 탁 해서 나오고 막 이런 게 있어. <laughs> 근데 그게 잘 안 나올 때가 있어. 값을 이렇게 어, 내가 한 이렇게 대여섯 개만 이렇게 걸어도 값이 내가 삼삼삼 나와야 돼. 삼삼오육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, 막 그 돌릴 때마다 이상하게 나올 때가 있어. 그런, 그런 거를 계속 연습을 통해서 자기 실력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디비가 여러분 이제 지금 초짜라 뭐 게시판 만들어봐야 뭐 한 많아봐야 열 개지. 많아봐야 많아 뭐 회원 관리하고 뭐 해봐야 열 개인데 보통 실무 디비 가면 보통 이백 개에서 뭐 천 개 단위도 있을 수 있고, 하여튼 무지하게 많아 디비가. 끝도 이 태, 그 모니터 보면 끝도 없이 쫙 디비가 있어. 그걸 다 해석하고 넘, 넘어가야 되거든. 그러니까 그런 좀 그런 거는 그러니까 끝없이 공부하고 끝없이 나가셔야 돼요. 디비는. 디비는 집합의 개념으로 설명된 책들도 많고, 강좌도 보니까 내가 보니까 집합의 개념으로, 그러니까 집합이야, 집합. 어, 집합의 개념으로 이게 그 디비에 대해서 설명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런 분들 강좌나 책을 이렇게 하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query를 끝도 없이 짜보면서 자기의 트레이닝 실력을 키워야 돼. query가 도출될 수 있도록. 근데 튜닝까지는 내가 보기에는 튜닝하는 방법은 있거든. 트레이 딱 보면 쫙 나와갖고 탁 하고 있는데, 그것까지는 이제 하면 좋아, 하면 좋아. 하면 좋은데 그것까지는 아직 신입이 하긴 그렇고 그냥 집합의 개념, 개념을 집합의 개념을 좀 쌓도록 노력을 해요. 신입이면. 그러다 보면 쌓이다 보면 아 이거는 이런 집합, 교집합, 합집합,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집합의 개념으로서 이렇게 해서 값 도출할 때 좀 편하거든. 그런 거 하고 금융권 가고 싶다. 어, 프리 뛰는데 금융권 쪽으로 이직하고 싶은데 뻥튀기 안 하고 주로 금융 쪽 열, 저, 전문 전산회계나 세무회계를 따놓으면 좋지. 아니 아니 아니. 전산회계나 세무회계는 <laughs> 누가 하는 거냐면은 그 컨설턴트가 다 들어와 있어. 거기에 컨설턴트가 있어. 금융권 쪽 프로젝트 가보면 컨설턴트 애들이 다 있어. 그리고 그 스타트 하면은 그 그룹이 있어. 그 컨설트, 그 세무회계 하는 애들이 들어와. 나도 그래갖고 옛날에 있잖아. 뭐 하면 또, 그 세무, 컨설턴트 들어와서 막 세무회계 막 할 때 물어봤거든. 야, 뭐 하면 돈 벌까? 그랬더니 뭐 어디에다 돈을 넣으시고 착실히 하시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막 농담 따운 또 친화력이 죽이잖아. 컨, 돈 벌어주는 컨설턴트였거든. 그래서 세무회계 있고 그런 건 걔네들이 세무회계 있는 거야. 아유, 잠깐만 코 좀 풀고. 아유, 이게 추접스러움 내가 킁킁거리고. 아유, 무편집 방송. <laughs> 비염 있어서 비염 있어서 그래. 아이고 자면서 좀 시원하게 자라고 에어컨 틀어놓고 잤더니 아 또 샌다. 세무회계가 필요한 게 아니라 금융권은 대기 금융권을 어느 정도 짬밥 돼서는 못 가. 왜 못 가냐면 그거 금융권은 무조건 그 뭐뭐 했던 사람, 무슨 뭐 여신했던 사람, 무슨 했던 사람, 금융권 했던 사람, 더 빡세게 했던 거는 차세대, 차세대 하면 일 년에서 길게는 이 년짜리도 있거든. 일 년짜리거든. 차세대 두 번 이상 뛰어본 사람 이런 것도 봤어 내가. 뭐 한 번도 아니야. 두 번 이상 뛰어본 사람 뭐 이런 거. 아니야. 그러니까 뭐 했던 사람, 했던 사람, 무조건 했던 사람이야. 금융권은. 근데 되게 경력이 있잖아. 세무회계 있는 사람이 아니야. 구비 조건은 뭐 세무회계, 전산회계 있는 사람이 아니라 무슨 무슨 프로젝트 했던 사람이야. 그래서 금융권 쪽으로 가려고 하면은 어, 내 방법은 그쪽으로 영업 뛰는 사람 타고 들어가면 돼. 그러니까 영업을 잡아야 돼, 영업을. 그러니까 금융 쪽 회사를 하는 회사가 있어. 에스아이인데 금융 쪽만 하는 회사가 있어. 그 회사에 입사를 하거나 그 회사에 프리랜서로 들어가는 거야. 그러면 그 회사에서 연줄을 타고 프로젝트마다 이렇게 넣어준단 말이야. 거기 잘하면 그거 타고 가면 그렇게 되는 거지. 태그 경력이 어느 정도 쌓이잖아. 그럼 뭐 무슨 여신 업무도 해서 정보계 업무도 하고 무슨 업무 이렇게 뭐 프로젝트를 좀 더 경력이 조금 쌓이잖아. 그러면 어 이제 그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제 뽑을 때 금융권 쪽 많이 뽑거든. 그럼 뭐뭐 하신 분 하면 그거 내가 이력서 내면 가지만 첫 번째 들어갈 때는 어 세무회계나 <laughs> 전산회계 하는 게 아니라 그 금융권 쪽 에스아이를 하는 업체를 찾아서 거기에 살짝 발을 담궈서 이렇게 가는 거, 그걸 추천드려요. 알았죠? 예. 어우, 이제 다음에 봬요.
아, 그리고 정말 그, 그 내가 또 사담 앞에 왜 그러냐면 여기서부터 좀 사담하고 그래야지. 내가 여러분들은 복된 거라고 생각을 해. 내가 이게 천 명이 딱 넘었잖아. 천 명이 넘어갖고 생각을 해봤는데, 야, 저번에 아니 내 거 보고는 막 어우 아저씨 너무 길어요. 뭔 소린지 어우 모르겠어요. 근데 밑에 어떤 분이 또 자세히 저, 정리를 해놨어. 내가 띄엄띄엄 얘기하자. 그랬더니 아 정리된 거 일찍 볼걸. 정리된 걸 일찍 보고 넘어갈 걸 잘못했다고. 이게 끝때까지 영, 정상 다 봤다고 이런 얘기 하시잖아. 그 괜히 봤다고. 그러면 안 돼. 왜 그러냐면 이게 봤으니까 정리된 게 눈에 팍팍 들어오지. 이게 이 풀 영상을 안 봤으면 정리된 게 눈에 안 들어온단 말이야. 여러분들 이해해. 여러분들 더 불쌍한 사람이 있어. 내가 그냥 이게 천 명이 되면 이게 그 유튜브에서 뭘 하냐면 내 영상을 검수를 해. 검수를 해갖고 이게 노딱 딱지나 뭐 노딱이라 그러더라고. 노란 딱지 뭐 이게 난 노딱도 많이 붙을 거야. 욕도 많이 해갖고 노딱도 많이 붙을 거야. 근데 그걸 해야 될지 뭐 이거 해야 될지 이런 거를 다 이게 심의를 해야 되잖아. 야 얼마나 내가 생각해 얼마나 불쌍해. 야 댓글은 동영상 한두 개 보는 것도 힘들어서 아씨 뭐 어쩌지 저쩌지 하는데 걔는 내가 그 동영상 한 이백 개 가까이 돼. 백구십, 이백 개 되는데 이백 개를 다 봐야 되잖아. 야 잔소리를 이백 개를 다 듣는다고요. 걔 퇴사할 수 있어. 내가 보기에는. 내 같으면 퇴사 안 하겠어. 나 같으면 씨 이거 이백 개 다 보라 그러면 우와 씨 잔소리를 이백 개나 들어야 돼. 또 걔는 개발자도 아니잖아. 이 분야도 아니잖아. 야 진짜 내가 걔 생각하는데 진짜 내가 생각을 했지. 아, 걔가 불쌍한 놈이다. <laughs> 그냥 잡설 보였어요. 다음에 봬요. 들어가세요.
좋아요, 구독하기 좋아요, 열 명 열 명 할당제, 울랄라 울랄라.